아까 춤추다 이게 지금 바지가 터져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얘기하겠습니다. 네. 우선 이렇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공연을 하고 이런 큰 공연장에 우리가 설 수 있는 이렇게 영광을 주신 우리 시즈니 무엇보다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저희를 도와주신 스태프분들 감사하고요. 저희는 앞으로 이것을 시작으로 더 멋지게 준비하고 더 열심히 무대 밖에서 준비해서 이런 큰 무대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, 모두들. 사랑합니다. 바지는 어떻게 해야 되지?
아 근데 많이 안 터졌어.
이걸로 많이 안 터졌어?
의식 안 해도 될 것 같아.
여러분 그 쳐다보지 마세요 밑에.
<laughs>
어떻게 팬분들은 밑에서 보는데.
아, 밑에서 보는 게 티셔츠가 길어가지고.
아, 티 안 나요 정말. 걱정하지 마세요. 네.